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일을 잘 지내고 이제 한 주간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인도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우리가 하루하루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또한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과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를 덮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음으로 인하여 어떤 악한 것들도 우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가정의 일, 사업장의 일, 우리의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하게 하시고 잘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으로 우리를 통하여 온전한 영광 받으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느헤미야 11장에서 제사장 중에는 하면서 제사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가 되면 하나님 앞에 제사하기 위하여 그렇게 성전으로 제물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그 제물을 다 잡아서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고 제물로 올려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일들을 이제 평소에도 하는데 안식일이 되면 안식일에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하여 그렇게 짐승을 잡습니다. 그리고 상번제를 드리는데 날마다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또 짐승을 잡습니다. 그렇게 지금으로 치면 도살자인 것이죠. 이렇게 짐승을 도축하는 도축자, 그런 도축자의 일을 사실은 제사장들이 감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거룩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가 굉장히 많았어야 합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절기가 되면 그야말로 그 짐승을 잡는 일 때문에 짐승의 피가 발목까지 그렇게 성전에 가득히 흘러 넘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짐승들을 잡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짐승들을 잡는 일들이 한두 사람의 일로 되는 것이 아니죠. 많은 제사장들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들의 숫자가 모두 820명이라고 이렇게 본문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시대에 따라서 변화는 생깁니다. 역대기 같은 데를 보면 더 많은 그런 제사장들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쨌든 오늘 이 느헤미야서가 기록되는 이 시기에는 820명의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이 비록 제사장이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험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 죽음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제사장들은 늘 그런 부정한 죽음과 가까이 해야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일들, 그 힘든 일들을 제사장들은 끊임없이 계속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들어 올리기도 하고 제사 드리는 그런 일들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 일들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백정이다 그래가지고 천시하기도 했었지만 하나님의 일이면 그 백정일도 귀하고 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백정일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천시했던 백정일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직이 될 수 있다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거룩한 성직임을 우리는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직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인정하고 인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당하면 그 모든 일들이 성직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험한 일이거나 귀한 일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넥타이를 메고 하는 일이거나 작업복을 입고 하는 일이거나 작업복도 없이 하는 일이거나 상관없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룩한 성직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성직이 될 수 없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모든 일이 성직이 될 수 있습니다. 거룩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거룩한 일들도 분담이 필요한 것이죠. 모두가 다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해야 하는 일들을 하는데 그 모든 일들이 다 귀하고 중요한 일들로 우리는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전을 지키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전을 지키는 자들, 큰 용사들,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리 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성전에서 지키는 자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교회에 사찰이라는 그런 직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마다 교회를 지키고 관리하는 사람이 교회에는 있었던 것이죠. 그 사찰 집사님들은 지금 보면 굉장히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부목사로 있던 그 교회에서는 교회를 건축할 때에 무서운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은 굉장한 추진력을 가지고 교회를 건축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건축을 하게 되면 깡패 같은 사람들이 휴지를 들고 와가지고는 아주 비싼 값에 사라고 강요를 하는데 한 차씩 가지고 와서 그렇게 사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 그렇게 돈을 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깡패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무서운 그 집사님이 지금은 장로님이 되셨지만 그 집사님이 그들에게 대하여 아주 무섭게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그렇게 대처를 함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 건축하는 그 교회가 작은 비용으로 어쨌든 그 모든 건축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름답게, 정말 아름답게, 지금도 아름답게 그렇게 잘 건축되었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교회 때로는 그렇게 무서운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품들을 다 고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성품에 부족한 것 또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성품들이 있다면 그러면 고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고쳐야만 하는 성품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성품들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품들조차도 아주 요긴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구든지 와서 예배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고 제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고 성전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들이, 제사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지켜주는 자들, 약탈자들이 근접하지 못하게 하는 일을 하는 자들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군인들이 있습니다. 군인들이 나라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고 또한 우리 생업에 전념할 수도 있고 우리의 가정을 안락하게 지켜나갈 수도 있습니다. 군대는 꼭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약탈하기 위하여 주변 사람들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시대였었습니다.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이런 시대에 성전을 지키는 자, 성전을 지키는 자, 무서운 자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전도사였을 때입니다. 아주 가난한 전도사였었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전도사로서 때로는 교회를 지켜야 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관리 집사가 없었던 것이죠. 담임 목사님은 저 안채에 들어가 계시고 때로는 제가 교회를 지키고 있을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설교 준비도 하고 그리고 또 공부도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 이제 교회에 도와달라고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직책이 전도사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었습니다. 제가 타고난 성품도 그랬었지만, 그렇지만 그들이 이제 와서 교회에 와서 돈을 요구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것저것을 요구할 때에 저는 강력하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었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겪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교회들마다 많이들 문을 잠그는 것 같습니다. 열어놓으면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에 와서 교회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교회 물건들을 도적질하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우리 교회도 제가 오기 전에 4번이나 도둑질을 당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지켜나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각각의 필요한 사람들이 있고 은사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에 편안하게 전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켜주는 자들, 예루살렘에도 이렇게 큰 용사들이 필요한 것과 같은 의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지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이렇게 레위 사람들을 불러오는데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이렇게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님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었고, 이렇게 레위 사람들도 많이 필요합니다. 레위 사람들도 많이 필요한데, 그런데 레위 사람들의 숫자가 보면 오늘 본문의 15절 5절 말씀들을 보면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18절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필요합니다. 찬양하는데, 찬양대를 꾸미는데, 또 여러 가지 예배를 하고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들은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레위 사람들이 이 숫자가 제사장들보다 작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은 많은데, 그런데 제사장들보다 숫자가 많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성전에서 직급이 낮기 때문이었을 것으로 주석가들은 해석합니다. 성전에서 이 그 직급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그 일을 자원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작아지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천국에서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땅에서 낮아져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높아지기를 원하는 자는 하늘에서 지극히 낮은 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잠깐 누리는 영광, 잠깐 높아지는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노력하고 집중할 것이냐, 아니면 하늘에서 영원히 높아지는 일을 위하여 선택할 것이냐, 그것을 우리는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성전에서 허드렛 일, 잡일, 청소하는 일, 관리하는 일, 보수하고 수선하는 일, 청소하는 일, 나무를 패는 일, 물을 길어오는 일, 이런 일들을 레위인들이 했을 것입니다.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꼭 필요한데, 그런데 그런 사람이 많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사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그렇게 성전에서 지켜야 할, 성전에서 살아야 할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성전을 지키지 않고 흩어져서 삽니다. 물론 흩어져서 할 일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에도 많은 일들이 필요하고 손길이 필요한데, 어떤 사람들은 그 일을 피하기 위해서 흩어져 살기도 했을 것이고, 자기의 생업에 그냥 머무는 것이 더 좋아서 흩어져 살기도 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흩어져 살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면서 살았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 어디에 있느냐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그것을 더 중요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이라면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 그 일에 집중하는 것, 때로는 그것이 험한 일이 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기피하는 일이 되고, 때로는 적을 맞아 싸워야 하는 일이 되고, 이런 기피하는 일들, 힘든 일, 생명을 걸어야 되는 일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이라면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에서 상이 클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배를 위하여, 제사를 위하여, 성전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헌신을 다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리시는 상이 이 땅에서 수고하고 헌신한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크고 많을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런 하늘에 합당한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시어서 하늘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자원하고 헌신하고 충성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대는 교회를 다니는 자들 가운데서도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점점 더 줄어드는 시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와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축복하시는지를 온 세상이 알게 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충성되고 헌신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